얼마나 두렵다는 것을 아, 알기 때문에, 누구보다 잘 아시는 분이기 때문에 주님이 원하시는 건 십자가를 안 지는 거였다고요. 아시겠어요, 여러분? 근데 왜 지신 거예요? 그것조차도 그게 아버지의 뜻이니까. 아버지의 뜻이니까. 사람들이 마지막 때에 주님 앞에 나와서 어떻게 할 건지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에 마지막 때에 사람들이 나와서 막 이렇게 말할 거래요. 주여 주여. 어, 이십이 절에 먼저요. 그날에 많은 사람이, 여기서 그날이라는 것은 that day, the last day, the, 하여튼 그말, 그날을 의미하는 거죠. The day. 이십이 절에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 행하지 아니하나이까 하리니. 그런데 주님께서는 이십일 절에 뭐라 그러셔요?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오직 다만 하늘에 계신 어떻게 해요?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 By the side of, because of his will, according to his wish. 그거 하라는 거예요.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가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내 집이라고 이야기할 때 집은 단순히 하우스 혹은 the building for dwelling, 그냥 거주를 위한 어떤 건물, 이거를 말하는 게 아니라 가족을 의미하는 의미이기도 해요. 그죠? 그래서 보통 우리 집사람 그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내 집은 만민이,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 될 거다라고 할 때 그 집은요, 단순히 어떤 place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members를 의미하기도 한다고요. 동의하셔요? 주님께서 그 뜻으로 말씀하신 거이기도 해요. 멤버들은 어떤 멤버들이냐? 주님께서 내가 내 가족으로 여기시는 멤버들은 누구냐? 그 멤버는 어디에 들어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에 다 들어가는 거예요. 왜? 식구니까. 식구가 아닌데 들어갈 수 있나요? 없잖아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집이니까. 마지막입니다. 마가복음 삼 장 삼십삼 절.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고 있었어요. 사람들이 예수 미쳤다고 어, 신지들이 다 예수를 부르러 다녔어요. 쟤 저렇게 나왔다가는 사고 큰일 나겠다. 치겠, 어? 대형사고 치겠다. 그래서 할 수 없이 어머니 마리아와 동생들이 다 왔어요. 누이 동생까지 다 왔어요. 그때 <clears throat> 한 사람이 예수님, 아니, 밖에 저희 가족들이 다 왔습니다. 당신 찾습니다. 그랬더니 주님께서 뭐라 그러셔요? 누가 내 어머니며 동생들이냐?
누구냐? 가족의 정체성, 그 가족이 될 수 있는 주님이 보시는 기준을 말씀해 주시죠, 지금. 그러면서 삼십사 절에 둘러앉은 자들. 이 둘러앉은 자들은 여기에 마리아가 포함되어 있어요? 안 포함되어 있어요? 포함 안 돼 있어요. 형제들은 지금 밖에, 문 밖에 있는 거예요, 지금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들어오지도 못하고 반쯤 정신 나간 예수도 빨리 나오라 지금 부르러 온 거란 말이에요, 지금요. 그러니까 둘러앉은 사람들은 그냥 무리예요. 백성들이에요. 주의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둘러앉은 자들을 보시며 이르시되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내 어머니와 내 동생들을 보라. 삼십오 절에 누구든지 누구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뭐예요?
하나님, 내 형제여 자매여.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다. 내 가족이라 이거예요. 여러분, 근데 어떻게 하나님의 뜻, 뜻대로 살아가는 삶이 중요하지 않겠어요, 여러분? 모든 것이에요. 모든 것이에요. 교회를 아무리 열심히 다니고요. 교회 생활을 아무리 오래 했고요. 목사가 아니라 목사 할아버지의 타이틀을 갖다가 몇 개씩 달고 있다 하더라도 정말 중요한 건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집이냐 아니냐예요. 무오이코스, 내 가족이냐 아니냐, 내 집이냐 아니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 중요함은 성령이 그 안에 거하심으로부터 나타나기 시작하는데, 성령이 거한 사람은 눈으로 보여지진 않아요. 성령이 거했는지 안, 안, 거하고 있지 않은지를 visible하지 않다고요. invisible해요. 성령이 임하신 것은. 그런데 이것이 visible한 것으로 나타나는 증거가 뭐라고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진리의 영이 거하셨느냐 안 거, 거, 거하셨느냐의 증명이 된다고요. 증거가 되어진다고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간다는 것이 이게 간단한 문제겠어요, 여러분? 삶 속에서 모든 순간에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을 그렇게 붙잡으면서 살아간다는 것이 간단한 일이겠냐고요. 이것은 정말 언제나 by the side 하나님의 뜻을 내 가까이에, 내가 하나님의 그, 그 뜻 가까이에 어떻게 해서든지 그렇게 살아보려고 내가 믿음 안에서 발버둥을 치는 거예요. 내 멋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시간을 정하고 절제하고 봐야 할 것, 보지 말아야 할 것, 가야 할 곳, 가지 말아야 할 곳, 먹어야 할 것, 먹지 말아야 할 것, 마셔야 할 것, 마시지 말아야 할 것, 이런 것들 가운데 율법적으로 이것을 갖다 지키는 것이 아니라 무엇 때문에 이런 것들을 기준을 삼고 나누어야 해요? 왜 내 말에 주님의 사랑을 담아야 하냐고요. 왜 그래야 되냐고요.
내가 주님을 너무나 사랑하기 때문에. 그 주님 사랑이 내 삶에서 역사하고, 역사하고 있기 때문에 내, 내, 내가 그 사랑을 증명해 보여, 보여줘야 하는 방법은 그 방법밖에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기 위하여서 나의 모든 것들을 포기할 수 있는 마음. 심지어는 내가 너무너무 재밌어하는 컴퓨터 게임까지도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막 하루에도 막 페이스북 안 들어가고 트위터 안 하면 막 애들 막 거의 뭐 환장하잖아요. 애들 막. 뭐 한국에서 뭐 페이스북 금식, 금식 뭐 이런 거 하고 뭐 금식을 하는데 밥, 밥 안 먹는 거는 해요 그냥. 근데 페이스북 금식 막 트위터 금식 하라고 하면 애들이 막 그냥 거의 뭐 애들이 뭐, 뭐, 뭐 견디지 못하는 거예요. 어? 하루에도 안 하면 막 미치는 거죠, 막 애들이. 이런 지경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하나님의 말씀 가까이에, 그리고 내가 살아가는 이유가, 내 분명한 목표가, 내가 왜 공부해야 하는지, 우리 아이들의 비전과 소망이 이렇게 해서 내가 이런 위치가 되면 잘 먹고 잘 살겠지, 단순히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이 돼야지. 뭔 영향력? 뭔 영향력? 그냥 변호사가 되면 그냥 영향력이 그냥 있는 건가요? 연예인이 되면 그냥 영향력이 있는 거예요? 그냥 놀라운 스포츠맨이 되면 영향력이 있는 거예요? 아니에요. 준비되어졌어야 해요. 뭘로? 기도의 삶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뜻을 어렸을 때부터 무엇이 기준인지 분명히 알고 그렇게 경건의 훈련을 쌓아온 사람만이 하나님께서 영향력을 발휘하게 해주셨을 때에 그 영향력을 발휘할 수가 있다고요. 준비가 안 된 사람은 자기의 이기심을 채우는 데 바쁩니다. 자기 주머니에 들어가는 그것을 먼저 챙기기에 바쁘지, 나누고 베풀고 내 것을 포기하고 내 생각을, 내 계획을 주님 앞에서 내려놓는 그런 삶을 산다는 것은 너무너무 어려워요. 너무너무 어려워요. 마지막으로 변화되어져야 합니다. 변화되어져야 해요. 여러분 한번 여러분 자신을 한번 보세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자신을 다시 돌아봅니다. 나는 변화되었나? 믿음의 삶은 반드시 변화로 나타나야만 합니다. 하나님을 만난 모든 사람들은 다 변화되었어요. 성경의 역사뿐만 아니라 교회사에 기록된 하나님을 만났다고 한 사람들은 전부 변화를 체험했습니다. 내가 정말 하나님을 만났고 그 만난 하나님을 천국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면 저와 여러분은 분명히 변화되고 있어야 해요.
뭐가 변화, 변했나요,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내가 좋아하는 것, 소위 삶의 우선순위라고 그러죠. 내가 뭘, 무엇을 먼저 해야 할 것인가? 내가 이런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것을 내가 먼저 어, 생각할 수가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어, 내 앞가름하기에 바쁜가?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하고 싶은 것, 내가 누리고 싶은 것, 내가 갖고 싶은 것, 이런 것들을 먼저 생각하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생각하는가? 그러면 우리 삶 가운데에 진정한 변화의 물결이 나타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우리의 말이 달라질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이 달라지고 우리의 가치관, 우리의 삶을 보는 기준이 달라지고 아이들을 대하는 나의 태도가 달라지고 어, 또 가정 안에서 어, 이루어지는 어, 대화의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내용도 내용이지만요, 분위기가 달라져요. 이 영적인 어, 주님 사랑의 분위기가 완전히 가정을 장악을 하기 시작하면서 한 사람이 쓰임받기 시작을 하면 시간은 걸리더라도 그 가정은 분명히 주님 사랑으로 변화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되어지기 시작? 하나님을 정말 만났다면. 그런 능력이 우리 교회 안에 각 가정들마다 분명하게 일어나기를 저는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먼저 목회자의 가정인 저희 가정에 그런 분명한 변화가, 분명한 체험이 우리 가족 구성원들 안에 분명히 일어나기를 저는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런 믿음의 본이 되어지고 하나님이 살아계신 분명한 증거가 되어져서, 그래서 우리가 영광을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족을, 가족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 지난주에 같이 나눈 이 하나님의 이미지, 이 독사가 그렇게 분명하게 드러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가정 가운데 그렇게 사람이 줄 수도 없고 또 사람이 훼방 놓을 수도 없는 그런 주님의 평안으로 가득 찬 그런 가정 되기를 저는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에 대한 본질적인 부분, 기도는 관계입니다. 기도는 주님 사랑입니다. 기도는 우리의 존재의 이유입니다. 라는 것을 우리가 한 번에 묶어서 우리 마음 가운데 주님, 정말 기도의 사랑, 기도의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가 그런 아름답고 그런 깊이 있는 의미의 그런 존귀한 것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았다면 이제부터는 기도의 내용이 달라지고 기도에 다가서는 우리의 태도가 달라지며 기도를 바라보는 우리의 시선이 달라져서 이제부터는 기도가 단순히 내가 필요한 것을 그냥 줄줄이 이렇게 하소연하는 그런 어떤 그 작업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누구도 훼방할 수 없는 놀라운 영적 교제다라는 것을 우리 삶 가운데 증명해 나가면서 우리 공동체 안에 그런 믿음의 능력이 살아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런 마음으로 같이 한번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 기도가 무엇인지 다시 한번 우리 깨닫게 해주신 그 은혜를 우리가 생각하면서 하나님 정말 우리 존재 이유가 무엇인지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라고 하셨을 때 그것이 눈에 보이는 건물이 아닌 것이 분명, 분명했다면 그것은 예수의 영, 그 진리의 영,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는 바로 나를 향하신 주님의 예언이었음을 내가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어떤 존재입니까? 주님 앞에서 우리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내 남편은, 내 아내는 뭐 해야 되는 존재입니까? 우리 아이들은 뭘 가장 우선시해야 되는 아이들입니까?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부르심을, 부르심을 받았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그들이 기도하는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주님을 사랑하는 그 사람이 사람 사랑으로, 이웃 사랑으로 분명히 나타나는 그런 가족들 되게 하시고, 그래서 내 뜻이 아닌 하나님의 뜻이 분명하게 살아나는 그런 우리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께서 언제라도 오셨을 때에 우리가 말로만 주여 주여 그렇게 외쳤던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셨던 너희들, 그래서 주님께서 영원히 함께 살게 하시는 하나님의 가족으로서 우리가 다 부르심을 받을 수 있기를 소망하면서 우리 같이 한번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는 진정한 변화라고 하였는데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아버지의 뜻 가운데 내가 근본적으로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의 모든 것들을 전 인격적으로 주님께서 어루만져 주셔서 하나님 이제는 주님께서 마음껏 사용하시는 그런 주님 닮아가는 그런 변화가 나의 삶 가운데 분명히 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그 소망을 담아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말씀을 통해서 아버지 다시 한번 주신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정말
아버지 하나님 기도에 대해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아버지 말씀하여 주시고 은혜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의 분명한 소망을 아버지 우리가 붙잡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앞에
말씀과 함께 말씀이 내 모든 행동의 이유가 되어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아버지의 뜻이 나의 삶을 변화시킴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는 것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시고 내가 무엇이든지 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는 아버지 하나님, 그런 능력 있는 기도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다시 한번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조차도 내 뜻이 아닌 아버지의 뜻을 구했다면 아버지 하나님, 우리들은 우리들의 기도의 내용이 어떠해야 할지 아버지 하나님 기도하며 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기도의 모든 것들이 아버지의 뜻을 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아버지 우리 기도 가운데 담겨지게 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 그 기도는 하나님의 역사하심으로 하나님의 임재하심으로 하나님의 함께하심으로 동행의 역사로 분명히 나타나는 놀라운 능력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믿음의 간구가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놀라운 능력 가운데 역사하는 줄로 믿다고 말씀하셨사오니 믿사오니 아버지 하나님, 그 소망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승리하며 아버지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우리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한 가지만 더 기도합니다. 내일 어, 저녁 여섯 시부터 우리 어, 주일 예배까지 일박 이일 동안 우리 공동체를 이제 주님께서 세워주시고 어, 우리 가족 수련회라는 이름을 같이 이제 나누게 해주셨는데 어, 말 그대로 하나님의 가족된 우리들이 예, 말씀 안에서 위로받고 어, 또 새 힘을 받고 또 용기를 얻어서 회복되어지고 또 문제는 어, 응답되고 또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해결, 해결받는 그런 은혜가 넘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단순히 그냥 만나고 그냥 이렇게 시간을 재밌게 보내는 그런 것으로 끝나지 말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주님께서 분명히 그 시간에 인도자가 되어 주셔서 우리, 우리들이 우리 마음껏 우리 하고 싶은 대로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소중한 시간에 그, 그 귀한 순간들을 아버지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주옵소서.
아버지.
그런 마음으로 우리 자신이 먼저 준비되게 하시고 또 많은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같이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할 때 사모하는 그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만족해 하시는 그 은혜가 넘쳐날 줄로 믿습니다. 내일 그 수련회 일박 이일을 우리 기대하시면서 같이 한번 중보하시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버지 주님께 주님 처음으로 아버지 일박 이일 수련회를 가고자 합니다.
내일 어, 저녁부터 이제 또 이 일 동안 같이 수련회를 가지려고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정말 이 수련회를 통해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안에 더욱더 아버지 어, 경건한 하나님 스스로 다시 한번 하나님 아버지 심령으로 통해서 말씀처럼 아버지 그런 돌아볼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 그러한 어, 사랑과 하나님 아버지 그런 관심이 아닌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생각하게 하여 주옵소서. 나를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앞에 더욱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아버지 주님과 더욱 깊은 교제가 아버지 하나님의 그 능력의 말씀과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의 아버지 초청 가운데 분명히 나타날 수 있도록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그러한
주가 주신 주님의 손길을 기대합니다.
관계가 다시금 회복되는 아버지 그런 귀한 하나님 아버지 그런 시간들이 되게 하여 하나님 아버지 정말로 어, 성도들을 함께할 사람들을 돌아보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인생 여정을 살아가고 또 하나님 아버지 앞으로 어떻게 하나님 아버지 살아갈 것인지를 결단하며 아버지 주님 앞에 행하고 살 수 있는 하나님 아버지 그런 귀한 시간으로 삼아 주시옵소서.
온 가족이 아버지 길 가운데에 아버지 하나님의 가족으로서의 아버지 하나님의 분명한 태도를 다시 한번 새 힘을 얻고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 하나님께서 이끌어주시는 아버지 인도하시는 따라 우리가 힘차게 아버지 하나님의 우리의 신을 만들어가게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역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소망으로 뜨거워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을 향한 아버지 하나님의 갈망하는 마음이 아버지 성취도 이 시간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그 예배 가운데 함께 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그 모든 모임 가운데 동행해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모든 순서 순서 주님 앞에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주님 역사하여 우리 계속해서 주님을 사모하는 모든 심령들 가운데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아멘.
오월 이십오일 저녁 아버지 하나님의 귀한 시간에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말씀 가운데 능력으로 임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어, 뿌려진 그 하나님의 그 말씀의 씨앗이 이제 우리의 옥토 같은 마음밭에서 무럭무럭 자라나서 주님께서 그토록 기대하셨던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이 있는 그런 삶으로 주님 앞에 보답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 더 이상 사람의 생각, 내 생각에 묶여있지 말게 하여 주시옵시고 진리가 주시는 하나님의 생각 안에서 자유함을 누릴 수 있는 복된 하나님의 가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 저녁부터 주일까지 일박 이일 동안 가족 수련회를 가지려고 합니다. 순서 순서 시간 시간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는 능력 있는 은혜 넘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돌아가는 발걸음 지켜주시고 계속하여 우리가 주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할 때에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역사하셔서 모든 지각 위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기도하시기.